오늘 만나볼 차량은 쉐보레 초대형 SUV 트래버스입니다. 5m 20의 전장, 1785의 전고, 휠베이스 3073의 정말 초대형 3600cc 9단 미션 4륜구동 기본 탑재한 트래버스 차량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 지금 차량은 레드라인 풀옵션 차량입니다. 정말 멋있게 생겼죠? 많은 리뷰 감상해 보세요. 자, 고급스러운 레드라인의 빨간색과 블랙이 좋아. 자, 발통 휠 역시 사이즈가 무려 20인치입니다. 실측을 해보겠지만 요 위아래 공간, 이 공간이 어마어마하게 크죠. 역시나 오프로드에 적합한 SUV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스마트 키 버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스마트 키가 보면 자세히 보면 운전석하고 보조석에 보통 되어 있는데, 자, 특이한 점은 역시나 뒷공간에도 스마트 키 버튼이 마련되어 있어요. 스마트 키를 운전석에서만 열 수 있는 게 아니고 뒷좌석에도 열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뒤에 승차하시는 가족이 편안하게 탈 수 있다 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운전석 문을 열었을 때, 자, 일반 차와 거의 동일하죠. 문 개폐 장치, 그리고 메모리 시트, 창문 각도, 사이드밀러 버튼 조절. 자, 트레일블레이저와 동일하게 트렁크 열림 버튼, max 3분의 4분의 3 off, 키 작은 사람을 위해서 트렁크 각도를 조절할 수가 있는 버튼까지 거의 요 모양의 형태는 트레일블레이저랑 비슷합니다. 라이트 버튼 구성도 역시나 쉐보레 시그니처인 것처럼 이쪽에 붙어있는 버튼이 아래쪽으로 역시나 조절되어 있고, 실내 계기판, 조명등, 그리고 안개등, 그리고 시트, 전동 시트 요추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시트의 형태는 다소 세미 버킷이라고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약간 사이드가 솟아 있음으로 인해서 약간 쿠션감은 떨어지지만 장시간 운전했을 때 좀 시트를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시트가 장착되어 있다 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전반적인 차량의 모습입니다. 자, 콘솔 박스가 기록지가 거의 한 25cm 정도 되는 굉장히 큰 콘솔 박스가 마련되어 있고, 가운데 기아 박스도 다소 투박하긴 하지만 굉장히 대형 세단, 대형 SUV에 걸맞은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AW 4륜 모드, 2륜 모드, 그리고 특이한 것은 역시나 이제 뒤에 트레일러 하치를 할 수 있는 traction 모드까지 같이 마련되어 있다 라는 부분이 이 차의 또 장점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적인 마이링크의 모습입니다. 자, 마이링크 버튼 한번 눌러볼까요? 무슨 이렇게 태권브이가 나오듯이 이렇게 화면이 열리고 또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자, 뭐 비밀 창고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러한 형태. 자, 디스플레이의 터치감 굉장히 양호하고요. 자, 밑에 굉장히 화려하진 않지만 뭐 그냥 일반적인 버튼의 형식, 쉐보레의 전형적인 버튼 형식을 띠고 있습니다. 역시나 쉐보레 차는 화려함보다는 좀 사용하기 편한 어떤 기본적인 툴에 충실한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역시나 지금 룸미러, 우리 앞전에 봤던 트레일블레이저에서 봤던 스마트 디스플레이 룸미러랑 거의 비슷한 형상이고, 요거 역시나 이제 버튼 작동을 했을 때 거울로 작동이 됩니다. 지금 시동이 꺼져 있기 때문에 작동을 못 해드리는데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역시나 디지털 카메라로 적용이 된다. 그게 좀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 자, 2열 위치에서 바라본 지금 헤드레스트 위치입니다. 자, 운전석의 헤드레스트 위치와 지금 2열의 헤드레스트 위치가 자세히 보면은 요렇게 지금 이제 약간 2열 시트가 높게 돼 있죠. 자, 이 시트의 포지션의 위치의 차이는 2열에 승차하신 분이 약간 위쪽으로 그 시야를 확보하면서 멀미를 하거나 조금 더 개선된 승차감을 위한 목적이라고 봅니다. 지금 1열과 2열 시트의 사이즈나 포지션의 위치, 물론 버켓 타입은 아니지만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나와 있고, 뭐 1, 2열 시트가 거의 독립된 캡틴 시트의 형상을 띠고 있다라는 게 이 차의 또 장점인 것 같습니다. 가운데 통로 부분이 비어 있기 때문에 비로 승차를 하실 때 2열 시트를 접지 않고 바로 2열로 올라타서 가운데 통로로 3열에 승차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를 열고 바라본 트래버스의 내부입니다. 자, 우측에 지금 3열 시트를 한번 잡아 당겨 보겠습니다. 자, 그대로 밀어주면 되겠죠. 자, 팰리세이드라든지 조금 럭셔리한 차량의 경우에는 이 시트가 전동으로 움직이게 되는데 나름대로 제 장단점이 있습니다. 버튼이 마련되어 있어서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전동으로 올라오긴 하지만 이 속도가 느리겠죠. 굉장히 느립니다, 실질적으로. 이걸 급할 때 바로바로 잡아 당기고 또 바로바로 내려야 되는데, 이런 편리성에서 사실 저게 전동 트렁크가 전동 그 3열 시트 올라오는 게 그닥 그렇게 실용성이 있을까는 의문입니다. 자, 지금 우측에 2열까지 완전히 접어놨을 때 기럭지가 거의 2m를 넘습니다. 어느 누가 차박을 하더라도 문이 완전히 개폐된 상태에서도 편안한 차박이 가능한 차박을 위한 또 차량이다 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